나마스떼. 안녕하세요. 오늘은 척추 건강에 좋은 삼십 분 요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등 대고 매트 위로 편안하게 누워서 시작할게요. 완전히 힘 툭 풀어낸 상태로 숨 한번 쉬어줍니다. 코로 깊은 숨 마시고 코로 길게 숨 내쉬어주고 한 번 더 배가 크게 부풀도록 숨 마셨다가 다시 배가 등 쪽에 홀쭉 달라붙도록 깊은 숨 내쉬어주고 한 번 더 호흡 가슴 가득히 마시고 최대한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호흡 계속 편안하게 이어가면서 기지개 한번 멀리 켜고 시작할게요. 양손 머리 위로 보내서 엄지검지 남기고 손가락 세 개 깍지 기지개 한번 쭉 켜세요. 힘 툭 풀었다가 다시 한번 더 기지개 멀리 켜내면서 오른 발가락 끝을 길게 늘리세요. 다시 힘 툭 풀었다가 기지개 이번에 멀리 켜내면서 왼 발가락 끝을 멀리 늘려줍니다. 쭉 늘리세요. 힘 툭. 마지막 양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손발 끝 반대 방향으로 벌어지도록 기지개 쭉 켜내고 그대로 힘 툭 풀어줍니다. 자, 오른 무릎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꼭 안았다가 왼손으로 오른 무릎 바깥쪽 잡고 비틀기. 시선은 다리와 반대로 멀리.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편안하게. 발이나 무릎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조금 더 가깝게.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가슴 쪽으로 꼭 안아주고 그대로 오른 발목을 왼 무릎 위에 걸쳐줍니다. 양손으로 왼쪽 허벅지 잡고 몸통 쪽으로 쭉 다리 당겨올게요. 허벅지가 내 오른 발목을 눌러주는 느낌으로 다리가 힘을 조금 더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손이 살짝 도와주면 어깨 크게 힘쓸 일 없을 거예요. 천장에서 제가 발바닥을 쭉 눌러주는 느낌으로 다리에 힘 살짝 더 주세요.
자, 그대로 두 다리를 꼬듯이 허벅지를 한번 꼬아볼 거예요. 다리 꼬듯이 꼬아내고 다시 한번 트위스트. 양손 열십자, 그대로 왼쪽으로 몸통 비틀어줍니다. 시선은 당연히 오른쪽으로. 그대로 중앙 돌아와서 다리 툭 풀어주고, 자, 왼무릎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꼭 안아주세요. 깊게 한번 안았다가 오른손으로 왼무릎 바깥쪽 트위스트. 시선은 왼쪽. 마찬가지 발이나 무릎이 바닥과 가까워질 때까지. 대신 어깨가 너무 뜰썩 들린다면 그냥 편안하게 다리 떠 있어도 괜찮으니까 되는 만큼만 해주세요. 중앙 돌아와서 다시 한번 가슴 쪽으로 꼭 안아주고, 이번에는 왼 발목을 오른 무릎 위에 걸쳐줍니다. 양손으로 오른쪽 허벅지, 발바닥을 꽉 누가 눌러준다 생각하고 바닥으로 쭉 다리에 힘을 조금 더 쓰셔야 돼요. 허벅지가 내 왼 발목을 꾹 눌러주고 양손을 살짝 도와서 가슴 쪽으로 좀 더 당겨오세요. 목에 힘 풀고 턱 안 들리게 턱 끝 내리고 종아리 안쪽 다시 가슴 쪽으로 쭉 한번 눌러주고 숨 편안하게 계속 쉬어주고 그대로 양손 풀고 다리 꼬듯이 허벅지를 한번 꼬아볼 거예요. 양손 열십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트위스트. 시선은 왼쪽으로. 가볍게 워밍업 하는 거니까 너무 강하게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다리 풀어주고, 자, 한 번에 구르기 롤링해서 테이블 포즈로 넘어갈게요. 어깨 밑에 손가락 검지 십일자 쫙 펼치고 골반 밑에 무릎 맞춰줍니다. 자, 소고양이 숨 마시면서 소자세, 가슴 열어주고 시선 멀리. 숨 내쉬면서 고양이 자세. 등을 동그랗게 시선 배꼽. 다시 마시는 숨 소자세. 가슴 활짝. 내쉬는 숨 고양이 자세. 배도 홀쭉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시선 배꼽. 다시 마시는 숨 소자세. 척추 하나씩 열어주고 어깨 뒤로 한번 젖혀주고 내쉬는 숨 밑에서부터 꼬리뼈부터 말아서 등을 동그랗게 마지막에 시선 배꼽입니다. 자, 두 번 더 마시는 숨 소자세. 이번에는 최대한 시선을 뒤쪽 천장 멀리. 내쉬는 숨 고양이 자세. 시선 가슴 쪽으로 쭉 옮겨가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숨 소자세. 시선 뒤쪽으로 길게 보내주고 내쉬는 숨 고양이 자세. 턱을 쇄골에다가 깊게 갖다 붙이면서 시선 가슴입니다. 마시는 숨 다시 테이블 포즈. 한 손 한 손 앞으로 길게 뻗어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으로. 가끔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에서 어떻게 해도 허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요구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내가 크게 힘쓰지 않고 그냥 중력 받는 그대로 척추랑 가슴, 어깨 다 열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생각날 때마다 요 자세 많이 해주세요. 턱끝 대기 힘들면 한쪽 뺨 대는 것도 괜찮습니다. 몸통에 힘 풀어주고 가슴 바닥 지그시 한번 눌러줬다가 양손 다시 가슴 옆으로 옮겨오세요. 마시는 숨 한 번에 훅 밀어내면서 테이블 포즈. 자, 두 다리 안쪽을 붙여올 거예요. 다시 손가락 넓게 펼치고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천장으로 높게 차올리면서 시선 멀리 천장 갑니다. 내쉬는 숨에 고양이 자세 하듯이 등을 동그랗게 무릎을 내 이마나 코끝 쪽으로 톡. 다시 마시는 숨 다리 높게 뒤로 차올리면서 시선 멀리 보내주고 내쉬는 숨 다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무릎과 코끝 톡. 마지막 마시는 숨에 가슴 쭉 열어내고 그대로 자세 유지. 다리를 구부려서 발바닥을 내 뒤통수 쪽으로 가져와 볼 거예요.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하세요. 팔 무너지면 안 돼요. 손가락 넓게 펼쳐서 매트 계속 밀어주고 무릎 천장으로 찔러 올리는 느낌으로 조금 더 끌어올리세요. 그대로 숨 한번 쉬어주고 천천히 오른다리 제자리, 시선 다시 바닥입니다. 자, 왼다리 똑같이 손가락 쫙 펼치세요. 마시는 숨 왼다리 높게 차올리며 시선 멀리 천장. 내쉬는 숨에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무릎을 이마나 코끝에 톡. 다시 마시는 숨에 다리 높게 차올리고 시선 멀리 보내세요. 다시 내쉬는 숨에 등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무릎과 이마나 코끝 톡. 마지막 마시는 숨에 높게 차올리고 그대로 다리 구부려서 발바닥을 뒤통수 쪽으로. 손 무너지면 안 되고 오른다리 무너지면 안 돼요. 지지대 단단히 만들고 무릎 계속 천장으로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조금 더 끌어올릴게요. 숨 한번 마시고 자세 유지. 숨 한번 내쉬어줍니다. 천천히 왼다리 제자리, 시선 제자리. 양손 한보 앞에 짚어내시고 그대로 배꼽바닥, 가슴바닥, 엎드린 자세. 양손을 매트 넓이 바깥쪽 넓게 짚어볼게요. 두 다리도 매트 넓이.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리면서 시선 멀리 천장. 내쉬는 숨에 바닥으로 툭. 괜찮으면 양손 어깨 같은 라인. 마시는 숨에 다시 한번 가슴 들어주면서 시선 멀리 천장. 내쉬는 숨에 다시 척추 바닥으로 툭. 이번에는 매트 안쪽으로 들어와서 마시는 숨에 어깨 밑에 손 내리고 가슴 들어줍니다. 시선 멀리 천장. 내쉬는 숨 다시 배꼽바닥, 가슴바닥, 시선바닥. 양손 가슴 옆 팔꿈치 조이고 마시는 숨 가슴 들어 올립니다. 시선 멀리 천장. 그대로 자세 유지. 손바닥으로 밀어주는 힘으로 가슴, 명치 조금 더 끌어올려줄게요. 목에 특별히 불편한 느낌이 없으신 분들은 고개까지 뒤로 툭. 손으로 매트 계속 밀어주면서 가슴 명치 살짝 더 끌어올리세요.
천천히 배꼽바닥, 가슴바닥, 시선바닥 떨궈줍니다. 힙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주고 양손 머리 뒤로 깍지. 자, 오른 팔꿈치 코 밑에다가 콕 찍고 왼쪽 팔꿈치 멀리 열어주면서 트위스트. 시선도 왼쪽 팔꿈치 따라가세요. 몸에 힘 툭 풀어낼수록 팔꿈치 더 바닥으로 떨궈집니다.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왼쪽 팔꿈치 코 밑에 콕, 오른쪽 가슴 활짝 열어주고 시선 오른 팔꿈치. 힘 풀어줄수록 팔이 바닥과 더 가까워질 거예요. 힘주지 마세요. 숨 편하게 쉬어주고 천천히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자, 양손을 열십자 두 다리를 안으로 모아옵니다. 오른손으로 가슴 옆 매트 밀어주면서 내 몸통 매트 왼쪽에 세우고 오른다리 세워서 왼무릎 뒤편에 왼쪽 어깨 앞선으로 자극 많이 들어올 거예요. 손으로 계속 밀어주면서 준비시키세요. 괜찮으면 오른손을 허리 뒤로 감싸줍니다. 날개뼈끼리 조금 더 모아볼까요? 지금 자극이 괜찮으신 분들은 왼 손바닥을 천장을 향해 뒤집고 오른손을 그대로 뒤로 돌려서 손가락끼리 깍지 쭉 돌려서 그대로 내려오셔야 돼요. 나 요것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왼다리까지 무릎 세워줍니다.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매트 안쪽으로 이동시키고 가슴을 천장 쪽으로 뒤집으세요. 시선도 천장 쪽으로. 자세 유지. 계속 호흡하셔야 돼요. 날개뼈 한 번만 더 쭉 모았다가 그대로 오른손 풀어주면서 오른손 먼저 바닥 짚고 다리 하나씩 펼쳐서 척추 제자리, 다리 제자리. 자, 반대쪽 똑같이 오른손 어깨 같은 라인에 펼치고 왼손으로 가슴 옆 매트 밀면서 몸통 세워줍니다. 왼다리 오른 무릎 뒤편, 엉덩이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이동. 괜찮으면 왼손 허리 뒤로 감싸고 반대쪽에서 자세를 이미 하고 왔기 때문에 나 바로 들어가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손바닥 뒤집어서 왼손 뒤로 돌려 깍지 끼세요. 멀리 보내서 깍지. 괜찮으면 오른다리 무릎 세우고 가슴과 시선을 천장 쪽으로 확 뒤집어줘요. 엉덩이를 안으로 조금 더 옮겨오세요. 고개는 편안하게 툭 떨궈버려요. 숨 편안하게 쉬어주고 천천히 왼손 제자리, 다리 제자리, 척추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다시 한번 힙 좌우로 왔다 갔다. 중간중간 허리 골반 아픈 느낌이 들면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많이 움직여주세요. 자세 풀고. 내려 양손을 머리 위로 보내서 만세합니다. 마시는 숨에 두 다리와 양손 들어 올리고 시선 정면. 괜찮으면 시선 천장 멀리 바라보세요. 내려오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그냥 허리에 힘 딱 주고 척추 힘으로 버티는 거예요. 숨 쉬세요. 숨 쉬고 자세 유지, 내려가지 마세요. 자, 그대로 팔꿈치로 옆구리를 한번 쭉 조여볼 거예요. 접어주면서 등을 더 접고 시선 조금 더 멀리 천장. 내려가지 마세요. 호흡. 팔꿈치 더 모아요. 등 더 조여주고 시선 더 멀리. 유지. 그대로 양손을 펼쳐서 깍지. 가슴 한 번 더 들어 올리면서 시선 멀리 천장. 다리도 유지, 상체 더 들어 올리세요. 그대로 숨 한번 마시고 손바닥 꼭 붙여요. 그대로 숨 내쉬어줍니다. 자, 천천히 가슴 바닥, 시선 바닥, 다리 바닥, 손 풀어주고 힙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양손 가슴 옆 손바닥으로 한 번에 밀어주며 아기 자세. 힘 편하게 툭 풀어버리세요. 자, 양손 어깨 밑에 짚어내시고 정수리를 바닥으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등을 동그랗게 토끼 자세. 여기서 머무르셔도 괜찮고 양손을 등 뒤로 보내 깍지 껴내셔도 좋습니다. 깍지 낀 손바닥 머리 뒤편으로 날개뼈에 힘 풀고 어깨에 힘 푸세요. 많이 안 가도 괜찮아요.
자, 꼬리뼈를 안으로 조금만 더 말아주세요. 등을 더 동그랗게 그대로 숨 마시고 길게 숨 내쉬고 숨 한 번만 더 꼬리뼈 있는데 한 번 더 말아주면서 숨 마시고 등을 더 동그랗게 숨 내쉬어줍니다. 자, 양손 풀어서 바닥 짚고 상체 세워 올라오세요. 무릎 꿇는 자세. 양손 허벅지 위에 얹고 코로 숨 한번 깊게 마시고 코로 숨 한번 길게 내쉽니다. 양손을 목 뒤로 가져가서 깍지 낀 손으로 목 뒤를 받쳐줄 거예요. 완전히 껴내지 마시고 살포시 끝에만 끼세요. 그대로 손바닥으로 목을 받치면서 팔꿈치 살짝 모으고 시선 멀리 천장. 괜찮으면 완전히 목에 힘을 툭 풀어버려요. 이때 꼬리뼈에서부터 목뼈까지 C자 곡선을 그린다고 계속 상상하면서 가슴은 들어주고 엉덩이는 뒤로 살짝 빼주는 거예요. 목에도 힘 풀어주고 편하게 숨 쉬어주고. 자, 제자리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양손을 머리 위로 보내서 합장, 시선 엄지, 손가락. 방금 전이랑 똑같아요. 꼬리뼈에서부터 목뼈까지 크게 곡선. 목에 힘 툭 풀어버리세요. 대신 목에 힘 풀려면 가슴 앞으로 더 밀어주셔야 돼요. 숨 마시고 길게 숨 내쉬고 가슴 한 번만 더 들어주고 숨 마시고 길게 숨 내쉽니다. 천천히 다시 시선 정면, 양손 제자리. 자, 오늘의 피크 포즈로 넘어가 볼게요. 낙타 자세 오랜만에 한번 해볼 거예요. 발등 눕히는 거, 발끝 세우는 거 두 가지 다 좋습니다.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분들은 발끝 세우고 하세요. 자, 양손 허리에 받치고 팔꿈치 한번 모아볼까요? 허벅지에 힘 꽉 주고 골반을 앞으로 살짝 밀면서 시선 앞쪽 천장. 아직 고개 젖히지 마세요. 양손 허벅지로 가져가서 다시 골반 밀고 가슴 들면서 시선 조금 더 위쪽 천장. 내가 머무를 수 있는데 머무르셔야 돼요. 자, 괜찮으면 가슴 더 들어주면서 고개를 뒤로 툭, 손을 종아리로. 종아리도 괜찮으면 손을 걸어서 발 뒤꿈치로 가져가세요. 자세 유지합니다. 목에 힘주지 말고 골반에 힘주고 골반 앞으로 미세요.
숨 쉬세요. 계속 숨. 자, 그대로 오른손 들어 올려서 뒤쪽으로 한번 멀리 뻗어볼까요? 머리 뒤쪽 바닥을 향해서 한번 쭉 뻗어요. 호흡 마시고 숨 멈춰주면 안 돼요. 숨 내쉬어주고. 자, 오른손 천천히 다시 제자리, 발 뒤꿈치 잡고 똑같이 왼손을 머리 뒤로 한번 넘겨봅니다. 골반 계속 앞으로 미셔야 돼요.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자, 왼손 다시 천천히 발 뒤꿈치로 가져오세요. 호흡 내쉬고 천천히 손 걸어서 종아리, 걸어서 허벅지, 천천히 시선 위쪽 천장, 가슴 세우고 허리 받치면서 상체 올라옵니다. 천천히 움직여서 아기 자세. 당연히 고개가 뒤로 젖혀지는 자세였기 때문에 순간 지금 핑 돌 수도 있어요. 계속 숨 쉬세요. 깊게 숨 쉬어줘요. 몸에 힘 풀고 숨. 코로는 깊은 숨이 도저히 힘들다 하면 입으로라도 괜찮으니까 호흡하세요. 숨 계속 편안하게. 천천히 다시 상체에 올라와서 두 다리 앞으로 등 대고 뒤로 눕습니다. 상대적으로 오늘 젖혀주는 자세를 많이 했기 때문에 허리 쪽으로 약간 뻐근한 느낌 들 수 있어요. 양무릎 가슴으로 가져와서 꼭 안아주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척추를 매트 위로 마사지 시켜준다 생각하고 움직여줍니다. 자, 중앙으로 돌아와서 가슴 쪽으로 한번 꼭 안아주고 그대로 두 다리를 천장으로 펼치세요. 양손으로 발 잡을 수 있는데 아무데나 잡아요. 몸통 쪽으로 살짝만 당겨올게요. 엄지발가락 잡으셔도 좋고 발 뒤꿈치 잡으셔도 좋습니다. 허벅지 잡는 것도 당연히 좋아요. 많이 갖고 올 것도 없어요. 그냥 가져올 수 있는 만큼만 편안하게. 몸 앞선을 활짝 열어주는 자세를 많이 했기 때문에 등 뒤쪽 다리 뒷면을 그냥 펼쳐주는 자세를 해주는 거예요. 발끝 당기세요. 그 대신에.
자, 그대로 오른 발날 바깥쪽을 왼쪽 허벅지 안쪽 깊숙이 넣어주면서 양손으로 왼다리 잡고 다시 한번 상체 쪽으로 끌고 오세요. 발끝 한번 당겨볼까요? 숨 편하게 쉬고 다리 교체합니다. 오른 다리 펴고 왼 발날 바깥쪽, 오른 허벅지 안쪽 깊숙이 양손으로 오른 다리 잡고 상체 쪽으로 쭉 끌어오세요. 발끝만 잘 당겨도 좋아요. 다리 뒷면 펼칠 수 있으면 조금 더 펼치셔도 좋고요. 호흡 계속 편안하게. 그대로 두 다리 풀어주면서 무릎 세워줍니다. 다리 오른쪽으로 보냈다가 왼쪽으로 보냈다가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이렇게 다 하고도 사바아사나까지 끝났는데도 뻐근한 느낌이 든다 싶으면 무릎 감싸 안고 좌우로 왔다 갔다 많이 움직여주시면 돼요. 자, 몸에 힘 편안하게 풀고 양 손등 엉덩이 옆에 툭 떨구고 눈 꼭 감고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로 넘어갑니다.
코로 깊은 숨 마시고 코로 길게 숨 내쉬고 다시 숨 들여 마시고 숨 내쉬면서 이 상태 그대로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떼.